3월 31일 수요일, 벌써 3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 묵상은 디모데후서 2장 1절 2절의 말씀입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에서 강하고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아멘.
사도 바울이 두 가지를 부탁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은혜 가운데서 강건하기를 바랍니다. 또 복음을 충성스러운 사람들에게 맡겨서 그 복음이 잘 가르쳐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우리 모두가 서로서로에게 하나님의 은혜로 강건하기를 바라고는 있죠. 이것은 잘 되고 있습니다. 서로서로가 건강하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또 아픈 곳이 있으면 우리는 그 아픈 것을 위하여서 낫기를 위하여, 회복하기를 위하여 함께 기도하고, 어떤 이들은 실제로 또 하나님의 응답으로 은혜로 낫고 회복되어지는 역사도 경험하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 다음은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충성스럽게 여기신다라고 했는데 우리도 우리 서로서로를 충성스럽게 여기고 있습니까? 정말 믿을 만한 사람으로 여기고 있습니까? 믿을 만한 사람, 충성스러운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음을 맡기셨는데 그 복음을 우리는 잘 전하고 가르치고 있습니까? 이것이 문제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강건케 하시는데 그것만 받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이젠 그것으로 인하여서 우리도 하나님께서 주신, 맡겨주신 그 복음을 잘 전하고 가르칠 수 있어야 합니다. 목사만 가르치는 것이 아닙니다. 목사가 설교 시간에 또는 성경 공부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정말 잘 가르치려고 애쓰고 있습니다만 저도 부족합니다. 어찌됐건 저도 여러분들을 잘 가르치려고 애쓰고 여러분 스스로도 배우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 내가 누군가를 가르쳐야 되겠구나 라는 것. 비록 내가 말주변이 없지만, 내가 잘 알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복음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복음을 내가 받았고 믿고 배우고 지금까지 계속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이제 뭐라도 하나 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가르치는 일. 그래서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가 자녀들, 손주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먼저 가르치는, 성경의 이야기를 가르치는, 그리고 내가 믿고 내가 받게 된 그 믿음에 대하여서 믿음의 여정, 믿음의 역사를 한번 나누게 되기를 부탁을 드렸었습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가정 안에서 이러한 가르침이 있다면 나아가서 구역 안에서도 일어날 수 있고요. 또 교회 곳곳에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많은 것을 나누어 먹습니다. 밥도 나누어 먹고 또 어떨 때는 떡도 나누어 먹습니다. 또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준비해 놓은 건 있지 않습니까? 뭐 사탕을 나눠 먹기도 하고 편의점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커피도 있고 차도 있고 아이스크림도 있습니다. 이런 교회 쉽지 않습니다. 다 공짜라니요. 다 공짜로 우리는 다 나누어 먹습니다. 자, 그런데 그것이 그것으로 끝나면 안 됩니다. 재미있게 이야기하고 교제하는 중에 어느 한 구석에서는 얘가 받은 은혜에 대하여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복음에 대하여서 이 복음을 어떻게 전할까에 대하여서 계속 이야기하고 기도하고 하는 모습들이 더 많아지기를 바랍니다. 그걸 위해서 차도 나누고, 그걸 위해서 식사도 나누고, 그걸 위해서 아이스크림도 사탕도 또 과자도 나누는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기억하시고 우리가 믿음으로 정말 복음을 잘 전하는 자로 충성스러운 사람으로 인정받았으니 이젠 그 복음을 잘 전하고 가르쳐보자고 용기를 내보고 한번 멋지게 복음을 전하고 가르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부족한 저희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강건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서로서로의 은혜를 가운데서 강건하기를 위하여 기도하고 축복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옵나이다. 이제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충성스럽게 여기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 삼아 주셨는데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되 복음을 잘 전하고 가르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 안에서, 구역 안에서, 또 3, 3, 5 모여있는 우리 성도들 안에서 이러한 것이 잘 연습되어지고 나눌 수 있게 하여 주시오며, 나아가서는 우리 직장 동료들과 또 학교의 동기들과 친구들과 그리고 이웃들에게도 기꺼이 복음을 가르치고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로 인하여 홀로 찬양받으시고 영광받으시고 우리가 움직이는 곳곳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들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잠깐 기도하실 때에 모든 성도가 은혜 가운데에서 강해지고 충성되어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는 일에 더욱 힘쓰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멋지고 아름답게 우아하고 품위 있게 승리하시는 기적의 주인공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